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난 토요일 윤석열 퇴진 촛불 집회에 민주당 현역 의원 6명이 그리고 무소속 의원 1명, 이렇게 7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단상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지켜보는 민주당 속내는 복잡합니다. 일단 여기에 참가한 6명의 현역 민주당 의원들, 이재명과 친한 의원들이 보입니다. 자, 이걸 보면 이재명의 측근 두 사람이 구속되자 여기에 대해서 맞불을 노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박용진 의원 같은 사람은 아니 윤석열 정권을 비판할 수는 있지만 이게 법적으로 퇴진운동을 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뭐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취지로 말했습니다. 지금 민주당 지도부도 여기에 대해서 딱히 하라 마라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위기는 친이재명계는 앞으로 더 많이 촛불 집회에 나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결국은 자충수가 될 것입니다. 자, 국민의힘은 기다렸다는 듯이 일제히 포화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악당, 대선 불복. 자, 특히 김기현, 권성동 의원 등은 상당히 민주당의 정곡을 찌르는 논평을 내놨습니다. 여기에 대통령실도 지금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대통령실이 윤석열 대통령의 도어스태핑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원래 여야 지도부, 그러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의 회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1대1 회동은 아닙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 혹은 주호영 원내대표와 이 이재명 대표 그리고 정의당 뭐 이런 쪽 함께 만나는 이 예산을 앞두고 이 여야 지도부 회동을 준비했는데 이거 중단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은 꼴도 보기 싫은 겁니다. 이재명이 소박을 맞은 겁니다. 자, 지금 진행되는 것들을 보면 분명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의 측근들이 구속되고 이제 이재명이 연내 소환될 것으로 점쳐지는 가운데 이재명에게 방탄벽을 쌓기 위해서 완전히 올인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많은 민생 민생 하는데, 아니 윤석열 정부가 민생에 소홀히 한다. 왜 이 정적을 제거하는 데 현안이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민생은 민생대로 돌보고 나쁜 인간들은 감옥에 보내는 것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검찰이 그러면 경제를 합니까? 민생을 합니까? 검찰과 경찰은 나쁜 놈 잡는 겁니다. 범죄자를 잡는 겁니다. 검은 돈 먹고 한 사람들 잡는 게 검찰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왜 이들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할까요? 다 이재명 때문 아닙니까? 아무튼 이재명 하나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함께 망할 직전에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19일 이 촛불 집회 윤석열 퇴진을 주장한 이 6명 민주당 현역 의원은 안민석, 강민정, 김용민, 양이원영, 유정주, 황운하 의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소속 민형배, 이 참 망신 망신 개망신을 당했던 검수완박 때 이 법사위에서 이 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이 꼼수 탈당을 했던 민형배까지 7명이 서울시청 근처에서 열린 촛불 집회에 참석해 윤석열 정권 퇴진을 외쳤습니다. 자, 이거 보면 정말 민주당도 아니 할 거면 왕창 나가는지 이게 뭡니까? 6명? 그리고 이 이름을 보면 뭐 좀 우습습니다, 솔직히. 자, 아무튼 이걸 보고 지금 민주당 속으로는 야, 이거 뭐 할 거냐 말 거냐 자기들끼리도 의견 통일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이 국민의힘은 비판을 시작했습니다. 자, 권성동 의원, 이 권성동 의원은 집회에 참석한 의원들을 겨냥해 죽음마저 정파적 이익으로 계산하는 죽음의 환전상, 환전상 표현이 좋습니다. 유가족의 슬픔을 당파 투쟁의 분노로 바꿔버리는 감정 사기꾼, 거짓 애도를 하며 죽음까지 독점하려는 정치무당이라고 했습니다. 아우, 고민 많이 했습니다, 표현을. 김기현 의원, 춤을 앞세우고 모여 정권 퇴진과 대통령 탄핵을 말하는 이들의 위선과 가식, 선동질을 보면 권력 편집증적 환각 정세를 보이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자, 정진석 비대위원장, 이 민주당 의원들은 자신들을 인질 삼아 사지를 탈출하는 이재명을 구하겠다는 비이성적 스톡홀름 증후군에서 벗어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가운데 지금 대통령실도 여기에 대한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민주당 현역 의원 6명이 참석했습니다. 그러자 대통령실은 헌정질서 흔들기라고 비판하면서 여야 지도부 회동 추진을 중단하기로 한 것으로 알려져 지금 정국이 급격하게 경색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 기자들에게 집회의 자유는 무엇보다 존중되고 보장받아야 하지만 헌정질서를 흔드는 주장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헌법기관인 국회의원들이 헌정질서를 흔드는 주장에 동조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점잖게 비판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 대통령실은 내년도 예산안 처리를 위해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등 여야 대표들과 가지려던 회동 추진을 전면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언론들이 잇따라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아무튼 이 회동 추진 중단 여부를 묻자 대통령실 관계자는 구체적인 내용은 알지 못한다. 여야 협치를 위한 노력은 필요하다는 점에 여야 모두 공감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진행되는 것 민주당 그저 함께 망하자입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 하나 살리려고, 아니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 이재명 무조건 구속시킵니까? 죄가 있어야 구속시킵니다. 그런데 이렇게 벌벌 떠는 걸 보면 스스로 죄가 있다고 자백하는 겁니까? 아무튼 민주당 현역 의원 6명이 촛불 집회에서 윤석열 퇴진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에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